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이십육 년 이월 삼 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여기는 지금 아, 어제 인스부르크에서 이태리의 돌로미티 가는 길에 돌로미티 사십 분 남은 거리 한 사십 킬로미터 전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이 내려왔고, 어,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간간히 길이 다 얼었는데 지난번에 윈터 타이어로 바꾸기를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돌로미티는 경치를 보러 가는 건데, 아유, 그 안개도 끼고 구름도 끼고 눈도 와가지고 완전 꽝인 것 같으네요. 돌로미티를 제가 이태리를 몇 번 왔어도 한 번도 못 가봐서 이번에 가보려고 그랬는데, 돌로미티는 한 지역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짤스감마고트처럼 여기저기 넓은 면적이 포함되는 거더라고요. 저는 한 군데인 줄 알았더니 아니더라고. 그래서, 어, 거기 캠핑장에 오늘은 자고 일박 이일로 어, 있을 예정인데 날씨가 이래서 고민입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출발하겠습니다. 알프스의 깊은 산속 도로. 윈터 타이어를 안 바꿨으면 못 올 뻔했어. 아, 사륜 놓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아유, 돌로미티 삼십 킬로미터 전방인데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여기 마트에서 장 보고 주차장인데, 아이씨, 이거 모레까지 눈 온다네. 스페어 그 윈터 타이어 안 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골 때리네 이거.
눈이 아주 많이 옵니다.
세체다. 세체다. 저희는 지금 돌로미티 중에 세체다로 가는 중이에요. 눈이 많이 왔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알프스 산에 해발 천이백 미터. 윈터카 타이어 안 갈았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어, 돌로미티는 경치 보러 가는 건데 이건 눈이 와가지고 케이블카 거기 가서 타야 되는데 못 탈 것 같습니다. 돈만 내버릴 것 같아. 일단 돌로미티는 왔다 갔다는 증거는 하나 남기고 가야지. 아이고, 십이 킬로미터 전방입니다. 세체단가 뭔가. 돌로미티가 지역이 되게 넓어요. 근데 이쪽에 내일 모레까지 눈이 예보가 돼 있어요. 지금 수동으로 사륜 넣고 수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설 작업차는 부지런하네. 천사백삼십칠 미터. 해발 천사백삼십칠 미터.
버스가 다니네.
어. 지금 윈터 타이어를 끼지 않은 승용차를 봤는데 빙빙빙 돌아갖고 못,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희 목적지까지 오 킬로미터. 돌로마이티, 돌로미테의 아, 세체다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눈이 많이 옵니다. 내일 모레까지 눈이 예보돼 있어요. 이게 스키 타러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뒤에 스키 잔뜩 매달고 가네. 여기는 스키가 활성화되어 있어요. 여기 완전히 꼬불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 열두 고개. 제설차는 바삐 움직이네. 앞에 제설차.
이야, 여기서도 쉬 올라가요.
쌩쌩거리니까 공원 지나갈 때 산.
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와, 여기가 세체다입니다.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구십육 대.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우이쿠. 아, 여기 지금 돌로미티, 아, 돌로, 돌로마이티라 그러네. 여기 세체다에 왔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저기 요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 지금 여기 가는 사람들은 다 스키 타러 가는 사람들이에요. 아, 여기까지 눈이 많이 왔는데, 아유, 앞으로 삼 일 뒤까지 눈이 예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 여기 돌로마이티는 우리하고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저 스위스 융프라우로 가겠습니다. 아, 저 안에 사진이나 하나 찍고, 여기 우리 같은 관광객은 없어. 다 스키 타러 오는 사람들이지. 저기 차에도 스키 타고. Hello, hello. Korea. <laughs> 아, 저희는 그냥, 아, 여기서 융프라우로 가겠습니다. 아, 융프라우 거기 가면 융프라우 캠핑장 제가 옛날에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그 융프라우로 가야 되겠어. 안 되겠어. 눈이 너무 많이 와요. 그리고 케이블카 타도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스키 타는 사람들만 있고.
아, 돌로미테 아쉽지만 눈이 너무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어, 포기를 하고 스위스 라우터브룬넨으로 갑니다. 융프라우죠. 그래서 스위스에서 며칠 있다가 어, 프랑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눈이 많이 오는데 여기 내려 고속도로 지금 들었습니다. 어, 여기서 라우터브룬넨 가려면 일단 오스트리아 인스부르크로 넘어가야 돼요. 인스부르크로 간 다음에 거기서 리히텐슈타인이란 나라, 조그만 나라죠. 거기 거쳐서 스위스로 넘어가면 됩니다. 어, 스위스도 비넷을 사야 돼요. 휴게소 어, 어디에서 비넷을 좀 사야 되겠습니다. 어, 라우터브룬넨까지 현재 위치에서 사백사십오 킬로미터, 여섯 시간 걸리네. 아유, 여기 지금 경치가 되게 예쁜데 구름 끼고 눈 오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눈발 날-, 날려요. 돌로미테는 저희하고 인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인스부르크 나오니까 하늘이 뻥 뚫렸네. 맑아졌어요. 아, 여태까지 간이정류장에서 세차했어요. 퐁퐁에 물 풀어가지고 차가 얼마나 더러웠는지. 아, 이제 좀 살 것 같으네. 여기 나오니까 날씨가 이렇게 좋네. 아유, 그 아까 돌로미테는 너무 엉망이었는데. 지금 저희는 이제 라우터브룬넨 융프라우죠. 인터라켄 지나서 거기로 갑니다. 지금 인스부르크 지났는데 삼백칠십 킬로미터, 다섯 시간 남았는데 오늘이 차박하면 사 일째인가? 아, 이제 맑은 날 됐네. 햇빛이 얼마나 많아 본지 모르겠어. 얼마 만에 본지.
아, 인스부르크에서 스위스 쪽으로 넘어가다 보면, 리히텐슈타인 쪽으로 가다 보면 이 터널이 있어요. 이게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통행료가 십삼 유로, 삼만 원하고 삼십오, 오만 몇천 원이네요. 십오 점 팔 킬로미터인가 십육 킬로미터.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아주 가도 가도 끝이 없더니 한 이십 킬로미터 되겠다 생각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아, 십오 점 구 킬로미터? 거의 십육 킬로미터 다 됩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우리나라에서 제일 길은 도로가 양양고속도로, 그게 십육 킬로미터인가 그렇던데. 아, 이제 잠시 후에 스위스로 들어가는데, 어, 스위스도 비넷이에요. 근데 저희가 루마니아다 뭐 체코, 그 다음에 여기 오스트리아 이런데 그 비네트, 그 고속도로 통행료 미리 선불카드 선불 지급하는 거 비네트, 그게 보통 하루짜리가 있고 열흘짜리 있고 이렇게 있었는데, 보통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 이, 열흘짜리 이만 오천 원인가? 근데 이제 잠시 후 스위스 들어가는데 스위스 비넷을 구매를 했어요. 그 인터넷으로 제미나이한테 스위스 비네트 구매 사이트 알려줘 하면, 어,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스위스 거는 일 일짜리 뭐 열흘짜리 이런 게 없고 다 일 년짜리만 있네요. 일 년짜리가 사십 프랑, 사십 스위스 프랑, 그래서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일 년짜리. 어, 연수에 비하면 되게 짤, 어, 가격이 저렴한 편이죠. 어, 그래서 지금 방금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지금 시간이 네 시 십 분인데 해가 길어갖고 다섯 시 반이 일몰 시간이에요. 다섯 시 이십사 분. 그래서 내일 융프라우 올라가려면 최대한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섯 시 반까지 달리겠습니다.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더 달려갖고 피자 휴게소에서 쉬면 되겠네요. 아이고, 역광, 완전 역광인데 지금 오스트리아를 넘어서 리히텐슈타인 들어왔습니다. 리히텐슈타인. 어서 기름을 내야 되는데.
보리가 그려져 있네.
어?
보리가 그려져 있어.
뭐 그리 있다고?
이백 미터 앞에서
보리.
오리?
직진입니다.
보, 보리인가?
리히텐슈타인. 아직 리히텐슈타인이구나.
해가 넘어가려고 약간 붉은 빛이 도네 또 하늘에. 넘어갈 때쯤 되면 꼭 이런 빛이 돌더라.
자, 리히텐슈타인 지나서 아, 이제 스위스로 들어왔습니다. 저 왼쪽 저 나무 옆에는 라인강이 흘러요. 라인강 상류. 아, 저희 목적지는 융프라우 라우터브룬넨으로 정했습니다. 아, 스물다섯 번째 나라인가 여섯 번째인가 모르겠네. 자, 왼쪽이 저 강 건너가 리히텐슈타인. 여기는 스위스. 저희는 이제 강을 건넜기 때문에 스위스입니다. 라우터브룬넨까지 이백오 킬로미터. 오늘 가다가 중간에 차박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융프라우로 가다가 아, 여섯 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차박하려고 섰습니다. 아, 융프라우까지 두 시간 남았네요. 근데 지금 여기 오토그릴 여기서 저녁을 햄버거를 사 먹었는데 간단한 햄버거 두 개 먹었는데 육만 원이요. <laughs> 아이고, 야, 난 한 삼만 원 하겠지 했더니 육만 원이야. 아유, 스위스 사람, 사람 잡네, 물가가.
오늘은 여기서 차박하고 내일 일찍 아, 융프라우 올라갔다가 프랑스 리옹으로 빠지겠습니다. 아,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